나루터입니다. 나루터. 여기서 모여서 살짝 그림을 그리시고 나루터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수원 컨벤션 센터입니다. 자, 여기 어뮤즈 스퀘어 스케치 포인트인 광교 일성당 아비뉴 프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성송입니다. 오늘은 광교 수원 컨벤션 센터 주변을 답사하려고 왔습니다. 광교 호수공원입니다. 아, 너무 덥네요. 지금은 이렇게 너무 덥지만 10월달이 되면 날씨도 엄청 좋고 선선하고 엄청 좋을 거예요. 100%. 나루터입니다. 나루터. 나루터 배가 출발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나루터는 공원 관리용이래요.
공원 관리용?
호수 관리용.
아, 여기
전기 배야. 여기 배야. 요거 네모난 거 요것도 배야.
아, 진짜?
배야. 태양열 위에 태양열 돼 있고 뒤에 모터 있잖아. 모터 두 개 있잖아. 그 연꽃 같은 거 제거 같은 거 할 때 하고. 그 수원이 저 있다. 수원이 저 있다.
수원이가 저거 못 봤어요.
그죠? 새로 생겼어.
아, 저거는 그럼 아, 지금 못 가네.
저거 있다.
이름이 수원이에요?
네, 수원이. 우리
15분. 여기서 15분 스케치하고 가자고 해서 열심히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 그리고 계시죠?
저기요.
저기요? 그렇죠. 에일린의 뜰이라는 곳이죠. 너무 예쁘입니다.
전경이 좋네요.
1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모입시다. 바람개비 상가입니다. 바람개비 상가에 아주 예쁜 조형물도 있고요. 하늘 색깔 너무 예쁘다. 지금 엄청 예쁜 꽃도 있네요. 이야, 좋아, 아주 좋아. 자, 여기에서 스케치워크 1차 스케치워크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모여서 살짝 그림을 그리시고 나루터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너무 예쁜 식당들도 많죠? 그리고 싶은 가게들, 식당들, 와, 꼭 그려야 할 것 같아. <laughs> 여기는 컨벤션 홀입니다. Opening ceremony, closing ceremony 접수를 하게 될, 들어갈 수는 없고요. 갑시다. 수원 컨벤션 센터입니다. 수원 컨벤션 센터 옆에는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고요. 스케치워크 두 번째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교통체증이 엄청 심합니다. 차를 가지고 갤러리아 백화점에 들어가는 거는 정말 비추천. 차를 가져온다면 아예 수원 컨벤션 센터 지하에다가 주차를 하셔야 돼요. 그게 훨씬 낫습니다. 하루 주차비, 종일 주차비가 9,500원. 와, 너무 멋지다. 어?
좋네.
좋네. 너무 좋네. 자, 여기 어뮤즈 스퀘어. 어뮤즈 스퀘어 또 포인트입니다. 여기를 찍고 성당으로 가면 됩니다. 출발! 파란불이야! 아니, 안 뛰어, 안 뛰어. 안 뛰어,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여기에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고요. 방금 지나온 갤러리아 백화점. 어뮤즈 스퀘어입니다. 여기에서 스케치 하시고 성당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너무 재밌죠? <laughs> 어우, 성당 멋지다. 스케치 포인트인 광교 1성당. 여기에 경기도청, 교육청, 경기도의회, 또 짓고 있는 게 뭐죠? 수원시청인가? 도청인가? 완전 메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저쪽 아비뉴 프랑, 다음 스케치 포인트인 아비뉴 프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비뉴 프랑입니다. 아비뉴 프랑. 여기 스케치워크 3차로 고려 중인 시온소 교회입니다. 너무 멋지죠? 이 옆에는 광교 카페거리가 있고, 여기서 멈춰서 결정해보자. 다시 광교 컨벤션 센터로 왔습니다. 자, 이렇게 광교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서포터즈 여러분들과 함께 <laughs> 광교. 광교 좋습니다. 여러분, 아시아링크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잘한다. 어?
아요.
잘해. <laughs>